네, 안녕하세요. 박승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전 시간에 이어서 이 현지조사 내용부터 해서 이제 본격적인 손해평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현지조사 내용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보면 역시나 손해평가는 보험사고, 즉 보험 목적물에 발생한 손해를 있는 그대로 확인을 하고 정해진 평가 절차를 거쳐 손해평가 규모를 판단하는 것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현장에서 나가는 조사, 현지 조사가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지 조사라고 하는 부분들은 각각 해당되는 품목별로 또는 상품별로 손해평가 요령이 따로 별도로 되어져 있고요. 그 손해평가 요령에 따라서 공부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조사의 구분을 보면, 조사는 우리가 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실 조사가 처음에는 예찰조사부터 해야 돼요. 예찰조사를 할 거고, 예찰조사 결과 나중에 본조사로 넘어가고, 본조사 결과에 대해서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면 재조사나 또는 본조사를 검증하기 위한 검증조사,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본조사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수확량을 조사한다, 생산비 어떤 손해조사를 한다, 어떤 시설에 대한 손해조사를 한다라고 하는 본격 그 본래가 되는 조사가 될 거고요. 예찰조사라고 하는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올해 같은 경우도 한 4월 달에 추위가 왔었어요. 4월에 추위가 왔었어요. 그래서 이때 냉해 피해가 입었거나 아니면 일정한 기간에 7월 달에 태풍이 왔어요. 태풍이. 그런데 이 태풍 피해가 크게 심하지는 않았는데 태풍 왔다 갔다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감자나 고구마 같은 경우는 시월경에 수확량을 조사를 해요. 수확량. 근데 냉해 피해가 입었건 태풍 피해가 있건 사실 매몰되거나 그 안에서 큰 피해가 없으면 심어져 있는 상태니까 피해는 있는데 그걸 이제 수확량을 조사를 하기에는 아직 적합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그걸 캐서 무게를 조사해야 되는데 이 4월과 7월 이때 당시에는 이거 무게를 잴 수 있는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예찰 조사를 통해서 아, 이때 온도가 추웠다. 예를 들어서 어떤 대구 지역에 이러한 피해가 있었다. 그리고 포항 지역에 이런 태풍 피해가 왔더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때 그럼 그 인근 지역에 있었다. 그래서 예찰 조사를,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 아닙니다. 미리 조사를 해서 그 일대가 다 이런 피해를 입었다라고 이제 확정 짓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짓고 나서 나중에 이제 10월 달에 됐었을 때 이렇게 피해 접수가 있었던, 사고 접수가 있었던 농가에 대해서 수확 적기에 수확량 조사를 해 나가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때 우리는 이제 이러한 조사를 우리는 이제 본조사라고 한다.
그리고 본조사에서 말 그대로 계약자가 서명을 안 하거나 또는 계약자가 재조사 요청을 하게 되면 어떤 재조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는 이제 검증조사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보험 사업자, 말 그대로 보험금을 주는 사람들이에요. 보험금을 주는 사람이 재보험 사업자, 그다음에 재보험 사업자가 이런 검증조사에 주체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조사에 대해서 조사 범위를 전체로 하느냐 일부로 하느냐에 따라서 전체를 하게 되면 전수조사, 우리가 모두조사라고 표현도 합니다. 그다음에 일부만 하냐, 표본조사. 원칙은 표본조사가 원칙이라고 기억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런데 일부 어떠한 품목에 따라서는 전수조사가 예외적으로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볼 때 특별한 게 아니면 표본조사를 한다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본조사라고 하는 부분들은 보험사고가 발생을 했고 보험 목적물에 대해 손해 정도를 평가하기 위해서 곧바로 실시하는 조사, 말 그대로 이렇게 4월 달에나 7월 달에 있었던 조사는 예찰조사가 될 거고, 실제적으로 우리는 이제 수확량 조사를 해야 되니까 이 수확량 조사가 이제 본조사가 됩니다. 만약에 경작불능 상태다라고 하면 이 경작불능 조사가 이제 본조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재조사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미 기존에 실시된 조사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경우에 다시 한번 실시하는 조사를 의미한다. 이때 즉 계약자가 이걸 뭐 가입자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계약자가 손해평가반의 손해평가 결과에 대해서 설명 또는 통지를 받아야 돼요. 또는 있으니까 앞에 가로로 설명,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손해평가가 잘못되었음을 증명하는 역시나 서류 또는 사진 등을 제출하는 경우 재보험 사업자가 다른, 여기서 또 키워드가 다른 손해평가반입니다. 다른 손해평가반으로 하여금 다시 손해평가를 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에 반해서 검증조사, 말씀드렸다시피 검증조사는 재보험사업자나 재보험사업자가 해당 사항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계약자가 있고 여기에다가 재해보험사업자가 있을 거고 여기에다가 재보험사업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곳에다가 계약자한테 보험금을 주기 위해서 이것들을 검증할 수 있는 단체가 재보험사업자, 재보험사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평가반이 실시한 거예요. 역시나 실시한 손해평가 결과를 확인하기 위하여 손해평가를 실시한, 역시나 실시한 보험 목적물 중에서 일정수를 임의 추출하여 확인하는 조사를 실시할 수 있으며 이것이 검증조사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다시 한번 보면 이 갑이라는 계약자가 있을 거고요. 뭐 B라고 할게요. A라고 하고 A, B, C로 할게요. A라는 계약자, B라는 재보험 사업자.
여기는 이제 재보험 사업자, 뭐 정부가 대표적으로 되겠죠. 정부나 아니면 제3의 손해보험사가 될 수도 있고요. 이쪽에 보험료를 납부하고 이쪽에서 보험금을 받는 구조처럼 여기도 재보험료를 납부하고 받는 돈이 재보험금이잖아요. 재보험금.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하기 위한 손해평가가 이루어질 건데, 그런 손해평가가 이러한 잘 하고 있는지 그것들 검증하는 단체가 이렇게 재보험사업자와 재보험사업자가 검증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계약자가 이 관계에 대해서 잘못되어 있다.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어떤 사진이나 서류를 준비해서 주면, 그러면 이 재보험 사업자한테 말을 해서 이때 손해평가반이 A가 아니 뭐 D라고 할까 D 손해평가반이 있었다라고 하면 D가 아니라 뭐 E에 대한 손해평가반을 다시 조사하는 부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죠. 지금 손해평가반에 대한 조사를 하는 거는 재보험사업자와 재보험사업자고, 계약자와 관련돼서 조사를 하는 거는 처음에 A 일반 손해평가반이었다고 하면 이제 다른 손해평가반이 다시 조사를 하는 그런 구조가 있습니다. 이게 서로 연결되는 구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다음에 품목별 현지조사의 종류가 있는데 뭐 다양하다. 크게 말했을 때 생육기간, 생육 전체 기간에 따라서 각 단계별로 조사를 해야 된다. 그래서 과수 사종에 대한 부분들, 그다음에 뭐 논작물, 밭작물, 원예시설, 뭐 그다음에 뭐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반적인 것들 내용을 다 한번 볼 건데 그 서두에 앞서서 어떤 조사들이 있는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지 조사 종류는 공통조사 품목 하는 게 피해 사실 확인을 하는 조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냉해 피해가 있느냐, 아까 예찰 조사의 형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또는 태풍 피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만 하는 거예요. 근데 모든 농지를 다 조사할 수는 없어요, 사실은. 그렇게 되면 조사 인력도 많이 투여가 되어야 되고 시간적인 부분도 많이 할애가 되긴 되니까. 그런데 냉해나 어떤 태풍이나 그런 부분들은 전반적으로 다 피해를 입히는 것들이니까 몇 군데 샘플해서 이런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이제 구분을 할 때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이 구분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죠. 과수 품목이 적과전 종합위험 상품, 종합위험 상품이 있는데 이 종합위험 중에서도 이렇게 포도, 참다래, 대추인 경우에는 이제 비가림 과수라고 해서 비가림 시설에 대한 부분들을 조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복분자 무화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종합위험, 특정 위험이라고 해서 수확전, 수확 전 종합위험 상품이다라고 구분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오디 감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실손해조사라고 해서 나머지 품목들은 일정한 수확량 조사라는 반면에 이런 복분자 무화과 오디 감귤은 과실손해조사를 한다. 과실손해조사. 그중에서 복분자인 경우에는 경작불능조사. 원래 이런 밭작물, 논작물에는 다 경작불능조사가 있는데 과수 중에서는 유일하게 경작불능조사를 복분자만 하더라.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사과배, 단감, 떫은감을 우리가 과수 4종이라고 하고 이때 구분을 할 때 기준이 되는 게 적과 종료. 이 시점을 기준해서 이때 사고가 났냐, 이때 사고가 났냐에 따라서 이때는 착과 감소에 대한 보험금, 뒤쪽에는 과실 손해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고요. 그다음 과수품목은 플러스 나무에 대한 보장을 해주는 게 있고 없으니까 이것들을 이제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다음에 과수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나무에 달려있는 과실을 조사하다 보니까 이 달려있는 것들에 대한 착과에 대한 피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떨어진 낙과에 대한 피해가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그 피해에 대한 반대말은 수확이에요. 수확. 만약에 낙과 피해가 뭐 40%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낙과로 인한 수확은 1 빼기 40%로서 그러면 떨어진 것 중에 60%는 수확이 가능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낙과 피해가 100%더라. 그럼 떨어진 게 100% 피해가 있으니까 낙과로 인해 수확할 수 있는 건 0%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적과 종료 이전에 착과 감소에 대해서 당연히 피해 사실 확인 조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는 과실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달려있는 이거를 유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달려있는 거를 적과 종료 이전에는 유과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달려있는 게 유과뿐만 아니라 낙엽도 있죠. 낙엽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나무에 대한 부분들, 이제 이런 것들 조사를 당연히 하겠죠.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적과 종료 이전에 달려있는 유과, 그 다음에 낙엽이라고 하기보다는 떨어진 잎의 자리를 이제 찾는 걸 우리가 낙엽에 대한 것도 조사한다라고 할 거고요. 나무에 대해서 피해 입은 것들도 조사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확인사항이 유과, 낙엽, 나무, 그 다음에 항상 우린 조사할 때마다 미보상 사유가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적과가 종료가 된 이후에 하는 첫 조사가 적과 후 착과수 조사. 적과 후에 나무에 달려있는 착과수가 몇 개인지 그것들 조사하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과 종료 이후에 대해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착과, 낙과, 말 그대로 달려있는 과실, 떨어진 과실, 말 그대로 이제 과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유과에 대한 부분을 조사했다고 하면, 그래서 이쪽에 보면 낙과에 대한 부분들, 착과에 대한 부분들, 나무에 대한 경우에도 이제 고사 나무에 대한 조사를 이렇게 한다.
그다음에 그 잎에 대한 부분들, 낙엽에 대한 부분들이 적과 종료 이전이나 적과 종료 이후에도 조사를 하게 되는데 그 잎에 대한 부분들은 단감, 떫은감에 해당된다. 이 단감, 떫은감의 경우에는 이 품목에 대한 특성이 그 잎이 과실에 영향을 많이 줘요. 그렇다 보니까 이 잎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가 되어 있어서 단감, 떫은감에 대해서 사실 이제 과실에 대한 보장을 해주는 거지 잎에 대한 보상을 해주지 않는 품목에도 불구하고 잎이 많이 떨어지면 그걸 피해로 인정을 해주는 독특한 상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일반적으로 종합과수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조사가 되는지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흔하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포도에 대해서, 복숭아에 대해서, 뭐 자두에 대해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 조사를 할 건데, 달려있는 과실수를 세면 양으로서 환산을 하면 과중이 필요해요. 과중이 필요한데 이 과중을 그러니까 개당 무게죠. 무게. 사과에 대한 아니면 포도에 대해서, 복숭아에 대해서, 자두에 대해서 무게에 대한 것들 조사할 건데, 이게 개당 과중을 조사할 건지 아니면 한 주당 무게를 잴 건지를 구분하실 수 있으세요 돼요. 여기다가 별도로 예외적인 거 이러한 과중을 조사하지 않고 일부 품목에서는 그냥 주어지는 거죠. 주어지는 거. 여기서 보면 우선 사과배, 단감, 떫은감은 착과수, 달려있는 과실수 조사를 하는데 무게 조사를 안 합니다. 그 이유는 가입할 때 가입 과중을 줘요. 가입 과중을. 그래서 조사를 안 한 거고, 포도, 복숭아, 자두는 달려있는 착과수, 달려있는 착과피에 떨어진 낙과피에 대한 조사를 할 거고, 그 다음에 무게 조사도 해요. 이때 이 세 가지 품목은 개당 무게를 조사한다. 그 다음에 밤, 참다래 이 부분들까지도, 호두까지도 수확 개시 전에 착과수나 과중이나 착과피해 이제 이런 조사를 할 겁니다. 그때 수확 개시 전에 조사를 할 때 과중 조사를 하는데 개당 과중 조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대추나 매실, 오미자 이러한 경우 대추, 매실, 오미자, 살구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대추, 매실, 오미자, 살구의 경우에는 나무에 달려있는 개수도 많고 그 다음에 작잖아요. 그 작은 걸 갖다가 개당 무게 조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대추, 매실, 오미자, 살구인 경우에는 주당, 한 주당 몇 킬로그램이 달려있는지를 조사할 겁니다. 그 다음에 유자의 경우에도 개당 과중을 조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복분자, 무화과, 그 다음에 오디, 감귤에 대한 부분은 무게 조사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과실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어떻게 입었는지에 따라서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품목에 대해서는 과실 손해 조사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밤 참다리, 그 포복자도 마찬가지예요. 수확 개시 전, 수확 개시 후에 대한 수확량 조사를 한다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구분을 할 때 이 적과전 종합위험은 적과를 종료한 이후부터에 대한 조사를 했다고 하면 우리 통상적으로 수확을 개시하기 이전에 있었던 사고는 우리가 모든 값을 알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따로 수확을 하지 않았으니까 피해 입은 것들, 피해 안 입은 것들, 그다음에 얼마만큼 있었는지를 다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수확을 개시하고 한 이후에는 일부에 대해서는 어떤 부분이 쌓이냐면 기수확하는 게 나와요. 기수확. 근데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다는 것이 문제예요. 수확 개시 후에는 계약자가 이미 수확을 하고 있는 거, 수확을 개시하고 있는데 하루 만에 수확을 못하니까 이 수확하는 도중에 사고가 났었을 때 도대체 이때 얼마만큼 수확했는지에 대한 것들은 계약자가 구두로 아니면 어떤 서류로서 말씀을 할 건데 그런 부분들은 평가를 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100% 신뢰할 수 없어서 수확 개시 후에 대한 부분들만 별도로 따로 이렇게 조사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이제 조사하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이 기수확이나 기존에 우리가 조사했던 값을 비교해서 최소한 어떤 거랑 비교하냐면 평년 수확량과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평년 수확량과 비교를 해서 이쪽 부분에 대한 것들 다 신뢰할 건지 아니면 평년 수확량 값으로 조정을 할 건지. 그 평년 수확량을 1000kg으로 가입을 했는데 기수확량, 착과 수확량, 뭐 착과량, 뭐 착과 감수량 뭐 이런 식으로 다 조사를 해봤어요. 그 수확량과 감수량 다 조사해봤더니 이걸 다 합쳐봤더니 1500kg이 나왔다라고 하면 가입은 1000kg인데 이게 다 조산값 1500kg 나올 수 있죠. 그럼 이 1500kg 다 인정해 줄 거냐? 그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평년 수확량이 1000kg이었는데 이 값들 다 계산해봤더니 900kg이 나왔더라 라고 하면 이 부분들을 다 인정을 해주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1500kg을 어떤 식으로 조정하냐면 이 1000kg에 맞게 일부 값을 조정을 해서 인정을 해주겠다는 표현이에요. 900kg이면 가입했던 것보다도 작으니까 그냥 다 인정해 주는 거고요. 계산 방법에 그런 것들은 또 본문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쭉 보시면 뭐 감귤, 살구 뭐 이런 나무들에 대한 것들은 특약으로서 고사나무 조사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논작물, 밭작물에 대한 부분이 나오네요. 그래서 논작물, 밭작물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시면 돼요. 우리가 수확량을 조사하는 수확량 감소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생산비 보장, 생산비를 보장해주는 방식에 대한 것들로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특히 인삼 같은 경우는 수확량 조사를 하는데 이 부분에 생산비까지 좀 이런 것들도 좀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삼은 특정 위험이 대상재해가 8가지 대상재해에 대해서 무게에 대한 조사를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벼의 경우에는 이제 5가지에 대한 조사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써볼 거고요. 이제 마늘 같은 경우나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흔하게 경작불능과 수확량 조사가 이런 밭작물에 대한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논작물과 밭작물의 특징이 이런 경작불능과 수확량 조사예요. 그래서 보면 나머지 밭작물들도 경작불능과 수확량 조사가 원칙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차인 경우에 차의 경우에는 경작불능이 없다. 밭작물 중 유일하게 경작불능이 없는 게 차입니다. 차. 수확 감소 보장 중에서요. 수확량 조사만 있다. 그리고 여기서 밭작물 중에서 이 마늘과 양배추가 없네요. 양배추가 이쪽에 빠져 있네요. 그러면 마늘과 양배추인 경우에 이러한 제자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마늘의 재파종, 여기다가 양배추도 하나 써놓으서 양배추의 재정식 조사 이런 부분이 있을 거고, 또 벼의 제2항 재직바, 이 제자가 들어가는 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에 대해서 옆에 써줘야 될 게 더 조기파종도 넣었어. 조기파종 조사도 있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죠? 밀보리의 경우에는 이제 논작물이고, 콩팥의 경우에는 밭작물인데 이 수확량 조사를 할 때 예외적으로 전수조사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뭐였죠? 밭작물에서는 콩하고 팥만, 그 다음에 모든 논작물이 이런 전수조사가 있습니다. 수확조사할 때 당연히 콩팥이나 밀보리도 경작불능에 해당될 거고요. 고추, 브로콜리 등이 이렇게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를 할 거예요. 근데 고추, 브로콜리만 생산비 보장 손해조사가 있고, 그 다음에 결국 여기는 경작불능이 없다. 경작불능이 없음으로 따로 해놓은 겁니다. 나머지 생산비 보장 밭작물은 일반적인 밭작물처럼 경작불능과 생산비 보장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봐주세요. 그리고 인삼의 경우에는 시설, 해가림 시설에 대한 부분이 있을 거고요. 앞에 설명드렸던 포도, 그다음에 참다래, 이 대추 세 가지 품목에 대해서는 비가림 과수니까 비가림 시설에 대한 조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 좀 빠져 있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전부 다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논작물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생육 시기에 따라서 7월 31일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양 한계일, 최소한 이때까지는 이양을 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이때 한번 심었다가 이때 다시 재이양할 수도 있고 이때 아무것도 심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게 이양, 직파, 불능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때 심었다가 다시 피해가 입어서 다시 심었다. 그러면 재이양, 재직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정하게 출수기가 됐을 때 이삭이 한 70% 정도 다 나왔을 때 이때까지에 대해서 피해가 심하다. 65% 이상 피해가 이 부분으로 인해서 피해가 심해서 우리가 경작불능의 상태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뒤에서는 수확기, 통상적으로 수확기 도래하게 되면 이때 우리가 하는 게 두 가지 조사가 있어요. 수확을 더 이상 못하겠다. 수확 불능에 대한 부분들, 이때는 재현율이 65% 미만이다. 이런 용어가 나올 겁니다. 어차피 다 공부할 거예요. 그 다음에 수확량 조사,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에 대한 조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 원예시설 버섯, 이 부분들에서는 우리가 먼저 단동하우스, 연동하우스, 이제 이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300제곱미터 범위 안에서 뭐 이렇게 단동하우스 하나만 있는 것들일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연결시켜져서 되는 게 연동하우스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인 뭐 플라스틱 재질의 비닐하우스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유리온실이나 버섯 재배사 같은 경우는 어떤 가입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그런 시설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결국은 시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손해조사가 있고요. 나머지 이 뒤쪽에 보면 22가지에 대한 시설 작물과 4가지에 대한 버섯에 대한 각각 시설 작물 22가지, 그 다음에 버섯 작물 4가지에 대해서 각각 작물에 대한 조사를 한다. 이 부분들은 우리가 뭘로 조사하냐면 생산비로 조사해요. 생산비. 생산비 보장 방식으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특별히 가장 메인이 되는 거는 수확량과 생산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작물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겁니다. 근데 그 이전에 피해가 워낙 크면 경작을 앞으로 더 못한다 해서 경작 불능에 대한 것들까지 보장을 해줬던 방법들이 있었던 거예요.